은퇴 후 경비 일을 시작한 지 삼 년. 이 작은 아파트 단지에서 난 참 많은 사람을 만났다. 정말 고마운 사람도 있었지만 가끔은 내 인생에서 지우고 싶은 얼굴도 있었다. 그리고 그날 생각지도 못한 바람 한 줄기가 내 삶에 스며들기 시작했다. 어느 평범한 오후였다. 무례하기로 소문난 팔백사 호 윤태영 씨가 경비실로 들어왔다. 늘 그렇듯 불편한 기색은 내 몫이고 오만한 표정은 그의 몫이었다. 아저씨, 이 택배 좀 팔백사 호로 올려줘요. 무겁네. 입주민 직접 수령이 원칙입니다. 내 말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는 코웃음을 쳤다. 그 원칙은 누가 만들었는데요? 편하게 좀 해요. 나 바빠요. 그날만 무례했던 것도 아니다. 주차 차단기가 고장난 날엔 마치 세상이 자신을 위해 돌아가는 듯 말했다. 이거 하나 제대로 못 고쳐요? 회사 지각하면 책임질 거예요? 나는 늘 그랬듯 고개만 조용히 숙였다. 그날 오후 평소와 다른 차 한 대가 단지로 들어왔다. 반듯한 태도의 육십 대 신사 한 분이 내게 다가왔다. 혹시 팔백사 호 윤태영이라는 분 이곳에 계시죠? 예, 있는데요. 저는 그 직원이 다니는 회사 회장입니다. 요즘 태도가 이상하다는 보고를 받아 직접 확인하러 왔습니다. 그 말에 나는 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. 회장님이라는 단어와 윤태영이라는 이름이 한 문장 안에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였다. 회장님과 함께 단지를 둘러보던 그때였다. 멀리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. 아저씨, 내가 택배 올려달라니까 맨날 뭐 하는 거예요? 그는 회장을 못 본 채 평소처럼 내게 윽박질렀다. 하지만 회장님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 윤태영의 얼굴은 찬물을 뒤집어 쓴 듯 굳어버렸다. 회 회장님 여긴 어떻게? 방금 한 말, 당신 귀엔 어떻게 들립니까? 아파트 현관 앞엔 적막만 흘렀다. 그 적막이 그의 오만함을 그대로 비추는 거울 같았다. 윤태영은 아무 말도 못하고 집으로 들어갔다. 회장님은 나를 바라보며 깊게 고개를 숙였다. 김 선생님, 정말 죄송합니다. 저런 태도를 보인 직원은 회사에서도 문제였습니다. 뭐 세상이 그렇죠. 괜찮습니다. 아닙니다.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
그 말이 이상하게도 가슴 깊이 스며들었다. 며칠 후 들려온 소식이었다. 회장님은 윤태영을 조용히 회장실로 불렀다고 했다. 입사 이후 지속적인 무례함. 오늘의 행동은 공식 경고 사유입니다. 즉시 고객 대민 응대 교육 제이수, 이사 직급 해제, 그리고 세 개월 근신. 회장님, 저는 그저 핑계는 필요 없습니다. 태도는 실력입니다. 그날의 회사는 유난히 조용했다고 한다. 며칠 뒤 어색한 그림자 하나가 경비실 앞에 섰다. 팔백사 호 윤태영이었다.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. 제가 많이 잘못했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. 중요한 건 다시는 그러지 않는 거죠. 그는 말없이 깊게 머리를 숙였다. 저녁 무렵 다시 회장님이 찾아오셨다. 바쁜 와중에도 일부러 나를 보러 오신 것이었다. 김 선생님, 지난번 일로 마음 상하셨을 텐데 정말 감사합니다. 오히려 속이 시원했습니다. 회장님은 미소를 지으며 명함을 내밀었다. 문제 있는 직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 배울 건 나이가 아니라 품에서 나온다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. 회장님 같은 분이 계시니 아직 세상 살아볼 만하네요. 회장님의 차가 아파트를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나는 오랜만에 미소 한번 지었다. 삶이란 게 참 묘하다. 짓밟히던 날도 있지만 어느 날엔 생각지 못한 통쾌한 바람이 불어오기도 한다. 그리고 그 바람은 내 늦은 인생에도 작은 희망을 남기고 갔다.